풍경표라고 했죠. 마음.
마음.
두 번째가 마하가 악센트가 들어요. 마음. 외로운 내 마음.
외로운 내 마음.
알기나 한 듯이.
알기나 한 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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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야? 하기는 한 듯이.
한 듯이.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한 듯이.
한 듯이.
알기나 한 듯이.
아픈 가슴.
아픈 가슴.
파고들 때면.
파고들 때면.
자, 아픈 것도 시작.
아픈 가슴.
자, 아픈 가슴 시작.
아픈 가슴 파고들 때면.
불 꺼? 가, 내 원수들 집중 좀 해야지. 나는 벌어서 먹고 살라고 이렇게도 가랑지 지금 땀이 줄줄 흘러 지금 수돗물 틀어져 버렸어. 여기가 백미예요, 여러분. 아픈 가슴.
아픈 가슴.
파고들 때면.
파고들 때면.
밉다가 고운 사람.
밉다가 고운 사람.
밉다가 고운 사람.
밉다가 고운 사람.
선생님 표현 봐봐. 밉다가 고운 사람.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감정을 선생님이 이 목구멍에 있는 감정을 써요. 감정을 속감정을 썼어요. 속감정을 썼어요. 이 부분은. 파고들 때면 밉다가 밉다가 고운, 여기까지는 고음으로 밉다가 고운 사람 다 죽여버려요. 내가 다 죽여버려. 자, 밉다 세다 세다 밉다가 고운 사람, 밉다가 고운 사람, 사람을 감아줘야 돼. 속 감정을 다 감아줘야 돼. 시작.
밉다가 고운 사람.
1분 다 내 마음을 달래줄 거야. 밉다가 고운 사람.
밉다가 고운
원래 인상을 쓰면서 노래를 불러요. 여기 납작 좀 펴고 불립시다. 다 내 겁먹어 볼 수 있어. 자, 우리 뒤에 양자씨하고 우리 문화부장님. 밉다가 고운 사람. 이렇게 다 한다니까. 자, 2분단. 2분단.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시작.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야, 여기는 거의 립싱크를 해버리구만. 진짜 이거 어렵거든 이게. 선생님은 다 한 것처럼 다 아는데 안 들려버려. 몇 명만 들리고 지금. 와, 깜짝이야. 회장님은 정확하게 했어, 회장님. 자, 좋아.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시작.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아, 여기는 거의 차라리 그냥 욕을 얻어먹겠다는 그런 단호한 입장을 가지고 있어. 그래도 잘했어. 우리 박 선생님이요. 성님 제일 잘했어. 내 옛날에 보해양조 역사를 쓰신 분이에요. 진짜요. 우리 선생님과 거의 노래교실 인연이요. 15년.
우와.
성님 감사. 그래. 3분단은
여기 가봐봐. 딱
바대.
내가 이렇게 해서 정말로 죽기 아니면 살기로 이렇게 돈 벌어서 갖다 준 와이프가 월급이 적다고 어떻게 연병 조살상께 내가 살 수가 없어, 살 수가 없어. 우리 와이프가 동희 누님 어디 혹시 방 어디 나온 거 없었대요? 공짜로.
연비야 내가 일러버려.
이모, 뭘 좋아해요? <laughs>
아니, 내가 끄면 묻어서 닦아야 돼. 문질러서 닦아야 돼.
사람 아, 괜찮아.
아니, 문질러서 닦아.
저잖아.
찍어줬어. 아, 괜찮아.
아, 원래 얼굴이 잘생겼는데 뭐 그럴 필요 없어라. 나 인물이 자신 있는데 내가 뭐 그런까지 좀 묻었다고 내가. 그까지 근데 갖고 내가 막 뭐 기죽을 줄 알고.
기죽었어.
자, 코 밉다가 고운 사람. 자, 살을 어떻게 해요?
흔들어.
선생님이 약간 흔들어주잖아. 밉다가 고운 사람, 사람 흔들어주니까 맛이 이루어지잖아. 딱 하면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자, 그 흔들어질 부분 있죠. 조정숙, 정숙이 누나 빨리 와. 뒤에 손 들고 있어. 자, 시작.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아, 이분들은 거의 웃으면서 해요. 왜냐하면은 모든 걸 용서하겠다는 것이야. 다른 여자 생겨도 가라 이 말이야. 나는 이미 비자금을 다 챙겨놨다 이 말이야. 역시. 자, 이제 같이. 삐! 삐! 자, 삐다가 삐! 자, 악센트를 확 줘야 돼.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시작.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내 마음을,
내 마음을,
내 마음을
내 마음을
흔들 흔들. 자, 흔들. 시작.
흔들
흔들 흔드는 사람,
흔들 흔드는 사람.
왜 나를 잡나요?
왜 나를 잡나요?
왜 나를 잡나요?
왜 나를 잡나요?
남의 속도 모르면서,
남의 속도 모르면서.
친구가 제대로 하고 있어요? 네? 혹시 친구가 혹시 립싱크 한가 한번 찾아봐봐. 내 조사를 자, 이쪽 우범 지역 자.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시작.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사람, 사람.
사람, 이 사가 다 흔들어줘야 돼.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다 사를 흔들잖아. 시작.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먼저 흔들으면 안 되지. 막 미리 막 흔들고. 옹야! 이옥면 지금 시간이 몇 시냐? 자, 좋았어, 좋았어. 아니, 밉다가 고운 사람,
밉다고 고운 사람.
또요? 뭐 됐냐 지금까지 내가 그렇게 멸하게 하게. 네, 한 번만.
곱다가 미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사람, 사람.
넥스트. 밉다가 고운 사람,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나에게 그 옷만 팔지 말고 그 노래 좀 들어보고 해. 이 둘이는 이 앞에 사람 시키는데 엄청 비웃더라고. 얘들은 자신 있다 이 말이야. 난 어머, 뭔 노래를 저렇게 못한다 이거예요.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
이 정도로 돼야지. 근데 내가 금방 대답밖에 뒷꼭지 째볼 뻔했어. 근데 고칠 때가 좀 있구만. <laughs> 잘했어요. 자,
밉다가 고운 사람,
곱다가 미운 사람.